자, 안녕하세요. 오늘 Study with me 일곱 번째 영상입니다. 아, 오늘은 또 이 주인공 남자가 누구와 또 관계를 개선해 나가는지 이런 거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자, 첫 장면부터 이제 남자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 나오는 대사는요, 어, 길이는 짧, 길지 않고요. 짧게 볼 거고요. 네, 그래서 딸하고, 음, 딸과 이제 좋게 좋게 사이가 좋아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일단 영상 한번 보고요. 음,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죠.
And believe it or not, I know what it's like to be a woman. And it's not as easy as it looks.
뭐 이런 표현입니다. 오늘 짧게 이것만 볼게요. 자, 처음에 뭐라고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Believe it or not, I know what it's like to be a woman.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것도 제가 보시기 편하게 미리 좀 쳐왔어요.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소리랑 같이 한번 볼게요.
Believe it or not, I know what it's like to be a woman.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미 덩어리에 believe it or not, believe it or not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언제 쓰는 말일까요? 그렇죠? 상대방이 음, 들었을 때 진짜야? 싶은 그런 얘기할 때 쓰는 말이에요. 정말 그래? 라고. Believe it or not, believe it or not. 예, 믿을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지. 그런 얘기지만, 하지만 네가 들었을 때 굉장히 놀라운 얘기지만 이런 얘기입니다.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Believe it or not.
Believe it or not, believe it or not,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좋은 덩어리 표현이 나오는데 이런 걸 알지 이제 이제 나 이런 거 알아. 뭘 아나요? What it is like to 이렇게 덩어리 표현입니다. What it is like to 이렇게. 그러면 to be a woman, 여자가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런 거 이제 나 알아 이런 얘기입니다. 음? 정말 놀라운 얘기죠. 그죠? 이 여자란 어떤 것인지 이제 이제 알아 나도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남자 주인공이 어 이제 여자분들의 생각을 많이 읽으면서 이제 많이 알게 됐거든요. 공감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제 나 다 알게 됐다. 뭐 그런 얘기죠. 덩어리 표현이 이렇게 되고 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아, 이런 것도 한번 살짝 봤는데 이런 것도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런 거 나 이제 잊어버렸어. 무엇을요? What it is like to 이게 덩어리 표현이죠. Be in love 이렇게 또 덩어리 표현입니다. 이렇게 덩어리를 쓰거든요. 둘이 서로 사랑하고 있다. In love. 그래서 fall in love라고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be in love 쓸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한다는 것 이런 게 뭔지 다 잊어버렸어. 문장은 좀 슬프네요. 연애를 안 한 지 좀 오래됐나 봐요. 자, 어쨌든 now I forgot what it is like to be in love 이런 것처럼 uh, now I know, 뭐 I know what it is like to be a woman. 여자라는 것, 여자가 된다는 게 어떤 것인지 진짜 알겠어 이런 얘기입니다. 소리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believe it or not, I know what it's like to be a woman. Believe it or not, I know what it's like to be a woman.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딸이 지금 이렇게 어? 하면서 이렇게 보는 장면이 나왔죠. 요 다음 부분 한번 보죠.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Not as easy as it looks.
이런 식으로.
Not as easy as it looks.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표현은 뭐냐면 여기서도 보면 이제 이런 말이 나오는데 not as easy as it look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음, 일단은 앞에 이런 것들이 소리로는 들리진 않지만 들어갔다고 봐주면 좋겠네요. 그게 쉽지 않아. It's not easy. 이런 얘기인데 as e- not as easy as it looks. 이렇게 나오면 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도 쉬운 일이 아닌데 뭐보다 쉽지 않냐면 as it looks. 보이기보다. 보이기보다 쉽지 않다. 그러니까 보기보다 쉬운 게 아니지. 그렇게 보이는데 그것보다 쉬운 건 아니야. 음, 그런 얘기입니다. 여자가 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죠. 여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남자 철 들었죠? 그쵸? 네, 철 들었죠. 대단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 그래서 철 든다고 할 때 grow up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이제 정신적으로 성장한다. 뭐 이런 표현이죠. 자, 여기서는 일단 어, it's not as easy as it looks 이런 말이었어요. 소리 다시 들어볼게요.
Not as easy as it looks.
그죠?
Not as easy as it looks.
요렇게 쓴단 말이에요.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And believe it or not, I know what it's like to be a woman. And it's not as easy as it looks.
그렇죠. And it's, 아, 앞에 살짝 들리는 것 같군요. And it's uh, not as easy as it looks. 그래서 이제 보기보다는 쉬운 일이 아니지. 보이기만큼 쉬운 건 아니지. 뭐 이런 말들 한번 보면 좋겠어요. 뭐 이런 표현 우리 첫 번째 영상에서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죠? 당신 일을 참 좋아하잖아요. 두 번째 영상이었던 것 같군요. 어, 당신만큼은 아니지요. 이런 거였습니다. 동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나오면 좋겠죠? 뭐 이런 거였죠. 어, not as uh, much as you do. 이런 거였죠. 그죠? 어, 뭐 이렇게 하니까 I love what you do. 당신이 하는 것을 참 좋아하잖아요. 당신이 하는 걸 참 좋아하잖아요. 그랬더니 not as much as you do. 그런 거였죠. 당신이 you do, 어, you like 어, what you do 하는 것만큼은 아니지요 하면서 앞서도 이런 비슷한 표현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공부하다 제일 뿌듯할 때가 이렇게 뭔가 나왔었던 표현 또 나오고 익숙한 표현 또 나와서 알아듣기 쉽고 어, 어 그치, 요렇게 되는 느낌 받을 때가 참 그쵸, 뿌듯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한번 짧게 보고요. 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네, 그래요. 이 딸과도 좀 잘 돼가지고 네, 잘 돼서 다행입니다. 자, 이게 딸하고도 친해지게 되거든요. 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럼 이제 여덟 번째 마지막 영상이 될 텐데 누구와의 관계가 좋아질까? 대충 감은 오실 수 있겠죠? 네, 누구와의 관계가 좋아질지 한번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갈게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Have a good one.